안녕하세요. 산재연구소의 문성근 노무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뇌졸중의 증상과 극복 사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영상 하나에 담기에는 뇌졸중 이후의 삶이 너무나 길고 치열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회복기를 거쳐 만성기를 겪게 될 뇌졸중 환자와 가족들이 마주하게 되는 상황과 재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난 영상을 못 보셨다면 여기 우측 상단에 띄워놓을 테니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길 권장드립니다. 제 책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에서 강조했듯이 뇌졸중 환자의 80% 이상이 마비를 겪지만 진짜 고통은 집으로 돌아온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그 막막함을 걷어낼 수 있는 구체적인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퇴원 후에 가장 먼저 마주하는 건 아마 뻣뻣하게 굳어버리는 몸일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비만 걱정하시지만 정작 재활을 가로막는 건 경직과 구축이에요. 뇌가 신호를 잘못 보내가지고 생기는 경직을 방치하게 되면 근육 자체가 짧아지는 구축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이 편마비 증상이 있는 뇌졸중 환자에게 경직과 구축이 발생하게 되면 상완관절이 빠지는 아탈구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깨 통증과 아탈구는 재활에 필요한 의지와 동기부여를 무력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직과 구축을 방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경직과 구축에 대한 증상이 있다면 재활의학과 전문의나 의료진에게 도움을 좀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꼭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몸이 불편한 상태에서 집으로 돌아오면 평소에 안전했던 내 집이 좀 위험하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전체 뇌졸중 환자 중에 70%는 집에서 낙상을 경험한다고 해요. 문턱, 미끄러운 화장실 바닥, 식탁 모서리 같은 것들이 위험 요소로 바뀌어 버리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가정 환경에 대한 수정이 필요합니다. 가정환경 수정 시 고려해야 될 부분은 출입문, 바닥, 거실, 침실, 화장실, 계단 같은 것들입니다. 뇌졸중 환자와 가족의 상황에 맞춘 가정환경 수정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놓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다음 내용을 좀 참고해 주세요. 현재 신체 기능을 고려하여 불편하거나 위험한 부분이 없는지, 넘어지기 쉽거나 이동이 힘든 곳에 손잡이나 쿠션 같은 적절한 안전장치가 있는지, 마비가 없는 부위 방향으로 가구 안전장치가 배치되어 있는지, 장애물이 있거나 동선이 복잡하진 않은지, 정리정돈은 잘 되어 있는지, 방마다 단차가 있는지 같은 것들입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 가정환경 수정을 지원하기 위해 사업을 이따금씩 하곤 있거든요. 그러나 대체로 좀 사비를 들여서 타 업체에 의뢰를 하여 가정환경 수정을 하고 있는 것이 실상입니다. 이러한 가정환경 수정은 회복기를 거쳐 다택에서 만성기를 보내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잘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몸의 안전만큼이나 놓치기 쉬운 게 바로 마음입니다. 뇌졸중 환자에게 우울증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뇌 손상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증상이에요. 환자가 무기력해 보인다면 비난하기보다는 희망의 말을 좀 건네주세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환자분의 곁을 지키는 보호자분들의 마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김성만 씨의 사례를 좀 더 보면요. 그 환자분인 김성만 씨의 간병을 아내분이 보셨거든요. 그래서 그 아내분은 김성만 씨가 물리치료를 2시간 동안 받고 온다 치면 그 2시간 동안 운동을 좀 했다고 해요. 뭐 뛰고 헬스장 갔다 오고 운동을 하며 이 스트레스를 풀었던 거죠. 그렇게 자기의 몸과 마음을 챙겼던 게 좀 기억이 납니다. 보호자가 숨을 쉴 수 있어야 이 환자분도 이 보호자분의 그 응원의 탄력을 받아서 더 재활을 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의 건강한 마음이 환자분의 재활의 완성인 셈입니다. 뇌졸중 재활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마라톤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안절부절 못할 때에는 이제 요로감염인가 한번 의심해보고, 그리고 산책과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함께 즐기면서 이러한 세심한 과정들이 모이면 기적을 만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긴 여정을 환자와 가족분들만 외롭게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일하다 얻은 병이라면 정당하게 보상을 받고 오직 회복에만 전념하는 것, 그게 바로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산재 신청부터 법률적인 입증까지 막막한 부분은 저희가 같이 고민할 테니 걱정 마세요. 산재 상담은 전부 무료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재활에 꼭 힘쓰시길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